브레멘 음악대.
옛날 어느 농장에 늙은 당나귀 한 마리가 있었어요. 농장 주인은 당나귀를 구박하며 먹이도 주지 않았답니다. 마침내 당나귀는 큰 결심을 하였어요.
브레멘으로 가서 음악대에 들어가야겠다.
브레멘으로 가던 당나귀는 숨을 헐떡이는 늙은 사냥개를 만났어요.
왜 이렇게 힘이 없는 거야?
나이가 들어서 사냥을 할 수 없게 되니 주인이 매일 때리기만 한단다.
나랑 같이 브레멘으로 가서 음악대에 들어가자.
너희는 참 좋아 보인다.
지붕 위에 힘없이 앉아있던 고양이가 지나가는 당나귀와 사냥개를 보고 말했어요.
고양이 너는?
난 너무 나이가 들어 쥐 한 마리도 잡을 수가 없어. 주인도 더 이상 나를 귀여워하지 않지.
그러자 사냥개가 말했어요.
우리와 함께 브레멘으로 가서 음악대에 들어가는 건 어때?
당나귀가 사냥개, 고양이와 더불어 길을 가고 있는데 서글픈 수탉 울음소리가 들려왔어요.
주인이 글쎄 오늘 밤에 나를 닭고기 스프로 만들겠다지 뭐야.
같이 브레멘의 음악대로 가자.
어느새 캄캄한 밤이 되었어요. 당나귀와 사냥개는 나무 밑에 자리를 잡고 누웠어요. 고양이는 숲속에서 수탉은 나뭇가지 위에서 쉬고 있었죠. 갑자기 수탉이 큰 소리로 말했어요.
얘들아, 반짝이는 불빛을 봤어. 조금만 더 가면 집이 있나 봐.
당나귀와 사냥개, 고양이는 수탉을 따라 부지런히 달려갔어요. 그 불빛은 숲속에 있던 오두막집에서 새어나오는 것이었어요.
쉿! 가만히 있어봐. 무섭게 생긴 도둑들이 맛있는 음식을 잔뜩 차려놓고 잔치를 벌이고 있어.
한참 고개를 숙이고 있던 당나귀가 꾀를 생각해냈어요.
우리는 브레멘으로 가는 음악대니까 아주 큰 소리로 저 도둑들에게 우리의 노래를 들려주는 거야.
까까까까.
이들의 합창 소리는 아주 이상한 울음소리로 변하였어요.
이게 무슨 소리지?
귀신이다.
도둑들은 도망치기에 바빴어요. 당나귀와 친구들은 신나게 웃어대며 맛있는 음식을 실컷 먹었죠.
오늘은 꽤나 힘든 하루였어. 이제 그만 자자.
얼떨결에 도망친 도둑들은 생각할수록 화가 났어요.
도대체 어떻게 생긴 괴물인지 한번 보고 오자.
집안을 살피러 몰래 들어가던 도둑은 그만 자고 있던 고양이의 꼬리를 밟고 말았어요. 고양이는 펄쩍 뛰어올라 도둑의 얼굴을 확 할퀴었어요.
아, 괴물이다! 사람 살려!
문 앞에 있던 사냥개는 도둑의 다리를 물고 늘어졌어요.
제발 놔줘. 다시는 네 집에 안 않을게.
이번에는 당나귀가 달려와 뒷발로 힘껏 걷어찼어요.
아이고, 사람 살려!
수탉은 있는 힘을 다해 울어댔어요.
꼬끄네 꼬꼬꼬꼬꼬 꼬끄네 꼬꼬꼬꼬.
너무 놀란 도둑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걸음아 날 살려라 도망을 갔답니다.
아이고, 말도 마세요. 귀신이 날카로운 손톱으로 내 얼굴을 할퀴지를 않나. 돌아와, 돌아와 하고 부르기까지 하는 겁니다.
오두막집을 살피러 갔던 도둑이 부들부들 떨며 이야기를 하자 나머지 도둑들도 재빨리 숲을 떠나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오두막집을 차지하게 된 당나귀와 사냥개, 고양이와 수탉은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당나귀와 친구들은 브레멘으로 가지 않고 그 집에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